충격적인 소식입니다.
아이 깔끔해?
오티에서 매우 위험한 물건 만드셨더라고요.
고작 몇 명 죽은 거야. 재수없는 교통사고 같은 거라고 이게.
아무래도 우리 쪽에서 먼저 이슈를 만들어야겠어요.
산 사람은 또 살아야죠. 니들이 온다고 우리가 통될 것 같아?
죄 없는 사람들이 죽은 거잖아!
연구소에 전화 놓고 관련 서류 전부 가져오라고 해.
지검장님께서 저희 편에 서주신다면 공정하게 수사와 재판이 진행될 거라 생각합니다.
자료부터 먼저 보내봐. 오토 쪽 변호를 맡은 대한로펌 정경환 변호사의 공동대리인 삼 인 자리했습니다.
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이라고 치면 그중에 고작 몇 명 죽은 거야. 재수없는 교통사고 같은 거라고 이게.
이건 환경부 잘못입니다.
이거는 보건복지부 책임입니다.
밥이나 먹으러 갑시다. 그쯤 했으면 됐어요.
깔끔히 재고 물량이 어떻게 된다고 했지? 한 달 안에 전부 밀어내. 걱정하지 마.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. 좀 죽으면 어때? 근데 또 저 멍청이들 있잖아.
죄 없는 사람들이 죽은 거잖아!